안녕하십니까 졸업생 여러분, 심창섭 교수입니다. 직접 만나 뵙지 못하고 영상으로 이번 졸업생 여러분들에게 인사 말씀 전하게 되어 아쉬울 따름입니다. 하지만 영상이라도 여러분들에게 축하 인사 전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먼저 여러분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짧게나마 한 말씀 전하고자 합니다. 졸업과 동시에 새로운 시작은 누구나 피할 수 없는 운명입니다. 그렇다면 그 운명을 기쁘게 받아들이고 힘차게 시작하시고 멋지게 마무리할 줄 아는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루하루를 힘차게 멋지게 살아가기 위해서 착한 마음을 갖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착한 마음의 생활은 사회적으로 법과 제도적인 규정을 지키면서 가족과 주위에 있는 구성원들에게 신뢰를 얻는 것입니다. 이러한 착한 생활의 습관은 여러분들에게 행운과 기회가 주어지는 건강한 삶을 드릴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에 건강 유의하시길 바라면서 늘 좋은 일만 있길 기원합니다. 화이팅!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이기대 교수입니다. 이번 2020년도에 졸업하는 경호보안학과 학생 여러분들 진심으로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최근 유행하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만 아니었어도 아마 여러분들은 교수님들과 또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후배들한테 축하를 받으면서 졸업을 했을 텐데 아쉽지만 영상으로 축하 메시지를 보내게 되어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제 전문학사를 받고 사회에 나가서 여러분들이 좋아하고 꿈꾸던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몇몇 학생들은 좀 더 공부하기 위해서 편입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한 아직 군대를 안 갔다 온 17학번들은 군복무를 한 후에 더 좋은 직장 생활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간 여러분들을 위해서 고생하셨던 다른 교수님들과 그리고 늘상 여러분들 주위에서 서포트해 오신 부모님들께 감사하고 또 그분들의 은혜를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그 분야에서 최고의 권위자로 발돋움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그간 고생했다고 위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열정 때문에 학교 생활이 너무 재밌었습니다. 다시 한번 졸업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졸업 축하해. 예기치 못한 일들 때문에 같이 졸업식은 하지 못했지만 이렇게라도 영상으로 남길 수 있어서 한편으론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두 다 건강했으면 좋겠고 사회에 나가서 아마도 이제는 책임을 져야 되는 곳이기 때문에 항상 행동에 조심하고 건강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우리 쭈니도 오빠들, 언니들 졸업 축하한다고 인사하고 싶대요. 쭈니 인사해, 인사. 안 할 거야? 졸업 축하해요.